안녕하십니까, 차달로그의 차파는 남자 김실장입니다. 오늘 소개해드릴 차량은 요즘 같은 날씨에 딱 어울리는 차량이죠. bmw 사이팔 아이 M 스포츠 컨버터블 차량 가져왔습니다. 정말 타고 싶은 차량인데 아우, 저도 타고 싶습니다. <laughs> 이 차량 같은 경우는 연식은 십오 년식, 십오 년식의 짧은 키로수를 달리고 있습니다. 칠만 이천 킬로미터, 칠만 이천 킬로미터를 표시하고 있고요. 지금 차량 전면부 보고 계시는데 전면부 같은 부위는 주행을 하다 보면 돌튀김이라든지 페인트 벗겨진 자국들이 있는데 이 차량 같은 경우는 전혀 찾아볼 수 없을 정도의 컨디션을 유지하고 있고, 전면 쪽에 라이트 부분도 굉장히 깨끗하고 투명한 부분 보실 수 있고요. 이 아랫부분 범퍼 쪽, 범퍼 쪽도 M범퍼로 인해서 굉장히 매력적인 모습을 한층 더 보여주고 있는 것 같습니다. 이렇게 돌아가서 보시게 되면 운전석 쪽 라이트 부분도 굉장히 돌팀 자국이라든지 깨짐도 없고 굉장히 맑은 걸. 지금 운전석 쪽 앞타이어 보고 계시고요. 타이어 tread는 약 팔십에서 구십 퍼센트 거의 새 거라고 보셔도 될 것 같고요. 타이어 사이즈는 이이오 사십 십구 인치, 십구 인치 장착하고 있고, 휠 같은 경우는 정품 bmw 휠이 들어가 있는 상태에서 색상은 그레이색, 그레이색으로 되어 있고, 휠은 전반적으로 깨끗한데 기스는 조금 있으나 뭐 티날 정도의 굉장히 보기 싫은 정도는 아니기 때문에 그 점 참고하시면 될 것 같고요. 그리고 굉장히 취약적인 부분, 백밀러 부분, 백밀러 부분 굉장히 기스 하나 없이 깨끗함을 유지하고 있고, 아무래도, 어, 쿠페 형식의 스포츠카이기 때문에 도어 같은 경우도 굉장히 길죠. 굉장히 멋짐을 한층 더 보여주고 있는 것 같고요. 측면 쪽도, 어, 문 그 문콕 자국, 찍힘 자국 전혀 없고 깨끗함을 유지하는 거 보실 수 있고요. 뒤쪽으로 오시게 되면 뒤쪽 타이어 상태도 약 팔십에서 구십 퍼센트가량 유지하고 있고요. 휠 상태도 기스 하나 없이 깨끗함을 유지하고 있습니다. 차량 지금 후면부 쪽 한번 보고 계시는데요. 전체적으로 보면 굉장히 깔끔하고 뭐 기스 하나도 없이 굉장히 좋은 걸 보실 수 있고, 이런 스포츠카답게 이런 포인트에 이런 모양들 자체가 포인트를 준 것들이 굉장히 더 멋스러움을 보여주고 있는 것 같습니다. 트렁크 부분을 한번 열게 되면, 자, 반으로 해서 자동으로 해서 올리시게 되면 트렁크 공간은 아무래도 하드탑이기 때문에 뒤로 오픈을 했을 시에 공간들이 굉장히 적게 되어 있습니다. 하지만 깊고 어느 정도의 짐, 조그마한 짐을 어느 정도 실을 수 있고, 이 차의 장점으로는 또 이 스위치가 보이실 겁니다. 스위치를 누르시게 되면 올라가게 되죠. 이렇게 올린 상태에서 깊은 짐을 뺄 때 편하게 뺄 수 있게 이렇게 올라가는 걸 장착을, 짐을 다 싣고 내리실 때는 다시 짐을 싣고 내린 상태에서 다시 오른쪽 버튼을 누르시게 되면 내려오는 걸 보실 수 있고요. 트렁크를 닫으실 때도 완벽하게 내리시면 반자동으로 해서 완벽하게 닫히는 걸 보실 수 있습니다. 또 측면 쪽으로 돌아가서 보시게 되면 이쪽도 조수석도 마찬가지로 어, 도어가 굉장히 큰데도 뭐 문콕 현상이라든지 까짐 현상은 전혀 찾아볼 수 없을 정도의 깨끗함을 유지하고 있는 거 참고하시면 될 것 같고요. 조수석 뒤쪽 타이어, 조수석 뒤쪽 타이어도 팔, 구십 퍼센트 정도 굉장히 새 거 같이 굉장히 많은 트레드를 유지하고 있고, 휠 상태 같은 경우도 굉장히 깨끗하고 기스 하나 없는 걸 참고하시면 될 것 같습니다. 그래서 측면으로 또 돌아가서 보시게 되면 가장 취약적인 부분, 또 조수석도 마찬가지로 백밀러 부분에 기스 하나 없고 깨끗함을 유지하고 있습니다. 그리고 옆으로 보시게 되면 사이팔 아이 M이기 때문에 또 M 엠블럼 들어가 있죠. <laughs> 그리고 조수석, 조수석 앞 타이어도 보시면 트레드는 약 팔십에서 구십 퍼센트 정도 되어 있고요. 휠은 전체적으로 깨끗하나 기스는 조금 있지만 색상 자체가 그레이 색상이다 보니까 조금의 기스는 눈에 튈 정도의 보기 싫을 정도는 아니기 때문에 그 점 참고해 주시면 될 것 같습니다. 그럼 이렇게 보시면 전반적으로 지금 외관 한번 살피게 됐는데요. 제가 봤을 때는 외관 정도는 이 정도는 A급이라고 생각이 들고 굉장히 백 점을 주고 싶습니다. 그럼 외관은 이쯤에서 마무리하도록 하고 실내로 들어가서 한번 영상에 담아보도록 하겠습니다. 차량 실내로 한번 들어와 봤는데요. 오픈카답게 역시 탔는데도 답답함이 전혀 없이 개방감이 좋기 때문에 굉장히 좋은 것 같습니다. 그리고 핸들 부분 자체도 굉장히 까짐 현상도 하나도 없이 굉장히 좋은 걸 보실 수 있고요. M 핸들이어서 그런지 동그라미로 센스 있게 굉장히 이쁜 것 같습니다. 그리고 핸들 오른쪽 쪽에 보시면 라이트 컨트롤 할 수 있는 부분, 고객님들이 다 아시고, 아시고 계신 부분이고, 이 차량 같은 경우 또 보신 점이 이제 열선 시트 기본적으로 들어가 있고, 일단은 시동을 한번 걸어보도록 하겠습니다. 어우, 배기음 소리도 굉장히 순정인데도 배기음 소리도 굉장히 좋은 것 같고요. 이 차의 주행거리는 아까 말씀드린 대로 칠만 이천 킬로미터 짧은 주행거리를 달리고 있고요. 아까 말씀드린 대로 열선 시트 정상적으로 작동 잘 되는 거 보실 수 있으시고요. 그 다음에 기본적인 것들, 뭐 고객님들이 다 아시는 것들, 뭐 운행 모드, 이제 뭐 모드들, 스포츠 모드, 에코 모드, 뭐 이런 식으로 들어가면 될 것 같고, 여기는 오디오 부분들 컨트롤 할 수 있는 스위치들 들어가 있고, 가장 중요한 것들은 이제 오픈 할 수 있는 스위치. 그 다음에 이거 같은 경우가 용어가 넥 워머라고 합니다. Neck warmer. Neck warmer라고 해서 시트를 보시게 되면은 어 내가 사람의 선선한 날씨에도 오픈을 하고 갔을 시에도 여기 나오는 따가운 따뜻한 바람으로 인해서 목 뒤를 해서 고객 그 사람들의 온도를 체온을 어느 정도 유지해주는 약간 그런 기능, 굉장히 좋은 기능 같습니다. 그리고 또 한 가지 이 차의 장점은 전 차주분께서 사제로 통풍 시트, 통풍 시트까지도 삼 단으로 조정할 수 있는 부분, 운전석, 조수석 다 장착을 해줬고 정상적인 작동이 잘 되고 있습니다. 그리고 가장 최고의 장점, 뚜껑이죠. 뚜껑 hardtop으로 인해서 soft top과 다르게 hardtop은 굉장히 좀 뭐랄까 좀 더 멋스러움이랄까, 이제 뭐 고객님들이 이곳 저곳 soft top 좋아하시는 분, hardtop 좋아하시는 분도 계시긴 한데 이 차 같은 경우 hardtop이기 때문에 한번 뚜껑을 닫아서 한번 모양을 한번 보도록 하겠습니다. 지금 현재 이제 뚜껑을 닫은 상태인데 이 닫았을 때 그 이런 hardtop들의 그 오픈카들은 가장, 가장 큰 장점이 뭐 일반 스포츠카처럼 보여지는 게 장점이 아닌가 싶습니다. 그럼 뒷자리 영상을 또 한번 담아보기 위해서 다시 뚜껑을 오픈해 보도록 하겠습니다. 자, 이렇게 해서 오픈이 다시 된 상태고요. 뒷자리 같은 경우 한번 공간을 보기 위해서 제가 한번 볼 텐데요. 뒷자리는 뭐 앞서 그 벤츠 E 까브리올레도 한번 소개시켜 드렸는데 이 차도 마찬가지로 사 인승이긴 하지만은 어 조금 없지 않아 좁은 감이 없지 않아 있는데 그 점은 뭐 컨버터블들은 거의 다 비슷하기 때문에 그 점은 참고해 주시면 될 것 같습니다. 시트 부위는 어 이 차량 같은 경우도 굉장히 깔끔하고 뭐 해짐 현상이라든지 심하게 늘어나고 그런 현상 보이지 않고 굉장히 깔끔함을 유지하고 있습니다. 그럼 이 차량 엔진룸 쪽 한번 보고 계시는데요. 차량 관리가 잘 된 만큼 엔진룸 쪽에도 굉장히 깨끗합니다. 굉장히 깨끗하고 이 차량 같은 경우도 본넷 자체가 개방이 많이 되어 있기 때문에 이렇게 육안으로 봐도 그 누유 부분을 한번 확인하실 수 있는데 제가 성능 기록부를 띄워드리면 그럼 엔진 상태도 굉장히 깨끗한 것 같고 완벽하게 차량 확인한 것 같으니까 그럼 이쯤에서 이 차에 대해서 영상은 마무리하도록 하겠습니다. 오늘 컨버터블 차량 한번 알아봤고요. 차량 정말로 이쁘고 상태가 너무 좋기 때문에 욕심나는 차량인 것 같습니다. 그럼 이 차에 대해서 궁금하신 점은 저쪽 번호로 연락 주시면 언제든지 친절하게 상담 도와드릴 테니까 언제든 편하게 저쪽 번호로 연락 주시면 감사하겠습니다. 그럼 오늘 영상도 끝까지 시청해 주셔서 감사드립니다.